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1장 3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0페이지에 있는 에베소서 1장 3절로 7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 구원의 서정이라는 우리가 표를 이렇게 좀 살펴보면서 이제 우리 구원에 있어서 어떤 논리적 순서가 이제 존재하는지 우리가 기억은 다 안 나시겠지만 그래도 좀 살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이제 양자됨, 이 자녀됨의 축복에 대해서 이제 좀 자세하게 나누었던 것이죠. 우리가 이 자녀라는 영원히 변치 않는 이 신분을 이 구원 안에서 얻게 되었고, 이 자녀됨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과 관계하는 방식이 얼마나 또 친밀해졌는지, 그리고 자녀로서 우리가 이제 나아갈 방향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이제 이야기해봤습니다. 이 자녀됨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 구원에 있어서 이제 아주 중요한 측면을 설명하고 있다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을 어떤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쉬운 질문이니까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그리스도인이 맞죠. 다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 맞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셨죠? 네, 함정 아니니까 그냥 편안하게 <laughs> 여러분 대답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셨습니까? 네, 대부분 예수님을 믿고, 그렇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다 이야기를 합니다. 맞는 말이죠. 성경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고 또 어떤 과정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제 더 엄밀하게 말하자면 성경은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엄밀한 의미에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이 어떻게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우리에게 오게 되었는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기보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하신 일, 우리 가운데 구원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책이 바로 성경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그 구원의 방법을 스스로 찾아낸 것도 아니고 또 찾아낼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은 우리가 믿어서 구원받았다는 말은 맞지만 사실은 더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이 친히 계획하시고 이루어가시는 구원 역사를 우리가 이제 구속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구속사의 중심에 이제 누가 계실까요? 이 구속사의 중심에 누가 계십니까? 그렇죠. 바로 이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통로로 영원한 삼위일체 하느님이신 성부 하나님의 독생자 성자 예수님을 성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셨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 구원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많은 일을 하셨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주요한 일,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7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뭐라고 합니까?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라는 지위를 얻기 위해서 가장 큰 장애물이 있었다면 바로 이제 죄의 문제였다는 거죠. 여러분, 죄의 장벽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제 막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죄의 장벽이 이제 무너져야 성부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서 우리 59장 1절과 2절 말씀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시게 함이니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왜 구원을 못하시는 거죠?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어서 하나님이 너희를 듣지 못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죠. 그렇죠? 사랑하시지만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 속성에 맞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의 속성에 그것은 맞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자신의 거룩과 공의를 만족시킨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구원이 여러분 어떻게 우리에게 오게 되었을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믿어서, 우리가 믿음을 발생을 잘 시켜서 믿어서 구원받았다는 것도 구원의 한 측면에 있는 이야기지만, 엄밀하게 따지면 우리에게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구속사라는 것은 우리가 잘 믿었다라는 이야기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어떻게 이 구원을 이루어가시는지에 대한 이야기, 스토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 불가능함, 죄 앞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고 이미 죄로 죽었던 우리의 불가능함을 아셨기 때문에 창세전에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놀라운 하늘의 지혜로 우리의 구원을 예비하셨던 것이죠. 그분이 우리의 죄가 되게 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동시에 그분의 이제 공의와 사랑을 한 번에 이 십자가 위에서 만족시켰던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데 죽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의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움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만이 진정으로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 예수님 안에서만 오직, 여러분 누구 안에서요? 예수님 안에서만 오직 만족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뭘 한 게 없지 않습니까? 이 구속의 일을 하나님이 다 계획하시고 우리가 이 구속사에 있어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도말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라는 구원의 방법을 스스로 찾아낸 것도 아니고 그 계획하심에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의견을 낸 것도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이 죽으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믿게 하셨다는 거죠.
특별히 이 죄의 문제에 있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이 죄는 우리의 그 어떤 노력으로도 해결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역사의 수많은 철학자들과 수많은 종교들이 이 죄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렇죠? 여러분, 수많은 종교들과 철학자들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대 이 죄의 문제에서 스스로 자유로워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의 문제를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야지만 해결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완전히 갈라놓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 진노의 자식, 죄의 종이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도덕적으로 어떤 잘못을 좀 저지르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본질 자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 가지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한 사람이 이제 강력한 원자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곳은 여러분 엄청난 에너지가 흐르는 공간입니다. 전문가가 말하죠. 보호복 없이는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사람이 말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분명하죠. 여러분, 원자로가 그 사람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그의 본질적 상태가 그곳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우주 공간에 아무런 보호 장비 없이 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주인들 보면 막 우주복 입고 이렇게 우주 공간으로 가는데, 만약에 보호 장비가 없이 우주 밖으로 이 지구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약 10초에서 15초 안에 의식을 잃고 1분에서 2분 내에 장기가 치명적인 손상을 입고 사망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유가 뭘까요? 우주 공간에는 산소가 전혀 없습니다. 숨을 들이마셔도 폐로 들어오는 공기가 없는 거죠. 그리고 뇌로 가는 이 산소는 급격히 줄어들고 10초에서 15초 정도 되면 의식을 상실하고 뇌 손상이 오면서 즉시 이제 죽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우주 공간은 기압이 0이라서 0에 가까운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몸에 가스가 팽창하고 그래서 몸이 막 부풀어 오른다는 거죠. 그리고 혈액이 끓는 것처럼 거품이 막 생기면서 내부 장기와 혈관에 이제 심각한 손상을 입고 죽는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많이 있죠. 온도의 문제, 방사선 등의 문제로 인해서 이 인간의 육체는 본질적으로 우주에서는 견딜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은 이 본질적으로 완전한 거룩이신 하나님 앞에 가면 절대 견딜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주에 가서 우리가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우리가 지구에서처럼 이 우주에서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거기서 살려면 거기에 맞는 육체로 완전히 바뀌어야만 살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완전한 화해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된 본질이, 여러분 착하게 살고 뭐 조금 마음에 뭔가 감동을 입어서 조금 변화되는 그런 거 말고 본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함이라는 것은 단순한 여러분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차원이라는 거죠. 여러분, 죄인은 절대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죄된 상태로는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 본질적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쓰고 정의와 공의를 우리가 막 부르짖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라는 죄된 존재에 거룩이라는 존재가 덧입혀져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 그 일을 하셨을까요? 우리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된 거죠? 덧입혀진 거죠. 그리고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7절 말씀 읽었는데 죄사함 곧 속량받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신 그것을 우리는 구속 또는 속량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사시고 자유롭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과 우리 계시록 5장 9절 말씀도 다시 함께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거기 뭐라고 되어 있죠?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이게 바로 속량, 구속에 대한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밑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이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뭐라고 합니까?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 이것이 바로 속량, 죄사함 받은 사람의 아주 중요한 위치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속량의 방법으로 우리를 하나님은 구원을 하신 겁니다. 무엇으로부터 구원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이 죄가 없이 되어야만 진정한 그리스도인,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죄의 문제와 부딪힐 때 우리는 구원자를 반드시 찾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사람들에게는 이제 보통 저도 그렇습니다. 이 죄라는 주제가 참 부담스럽기 때문에 잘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뭐 교회를 다녀도 마찬가지죠. 저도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설교할 때 뭐 일주일에 한 번 와서 피곤하게 아침 9시 반에 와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 아이들한테 죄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고 그런 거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아이들에게 좋은 이야기 해주고 싶고 한 주간 살아갈 뭐 이런 능력에 대해서 힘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고 싶은데, 사실은 여러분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죄의 문제를 반드시 건드려 줘야 한다는 거죠. 본질적 죄가 무엇인지 잘 이야기해줘야 구원자를 찾게 되어 있고, 여러분 그래 그 아이들이 구원을 받아야 또 세상에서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 와서도 맨날 하는 이야기가 정의롭게 살아라, 도덕적으로 살아라, 윤리 같은 이야기만 하면 그 아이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가면 그게 여러분 안 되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건 성경의 주된 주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원하는 어떤 소원 성취나 또 행복에 대한 기대만을 우리가 때로는 듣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물론 우리가 이 소원 성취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교회에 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처음 교회 올 때 우리가 좀 바라는 소망을 가지고 교회에 올 수도 있고, 좀 행복해지고 싶다, 내 삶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갈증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제 죄사함 받은 이들에게 주어지는 부수적인 것들이라는 거죠. 죄에 대한 자각 없이 여러분 감성적으로 크리스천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죄에 대한 자각에서부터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죄의 용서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기 전에는 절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 와서 교인이 되고 직분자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에 대해서 잘 모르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 죄를 모르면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뭔지도 모르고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바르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갈 수 없다는 거죠. 죄에 대한 자각이 없는데 구원은 왜 필요하고 또 성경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뭐가 궁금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진노는 왜 생긴 겁니까? 여러분, 우리의 본질적 죄 때문에 생긴 겁니다. 그런데 그 죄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또 죄의 용서의 필요성을 자각하지 못하는 사람이 여러분, 구원을 논하는 것 자체가 언어도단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히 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죄인은 반드시 죄값을 치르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데 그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이 해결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를 보면서 아우, 예수님 불쌍해. Passion of Christ 같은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아우 왜 이렇게 아프게 못을 박아? 아우, 너무 심했다. 여러분 그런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이고 우리가 저 십자가 위에서 저렇게 죽었어야 하는데 라는 마음을 품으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또 죄에 대해서 두려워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보여주셨고 그 외아들에게 저주를 내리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하고 실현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보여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러한 단순한 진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감격과 감동으로 다가올 수 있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요즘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고 또 여러 목사님들이 하는 이야기를 저도 또 동일하게 하는 겁니다. 요즘 교인들이 약해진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이러한 케리그마, 그리스도에 대한 선포, 그리스도에 대한 그 순수한 복음에 대해서 잘 선포되지 않고 또 선포되어도 잘 듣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여러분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노래를 할까요? 왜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는 여러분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유가 뭡니까?
이것이 여러분 구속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을 전하고 또 정의를 부르짖고 도덕적으로 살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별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뭘 전합니까? 전도에 미련한 것이 사람들을 구원하고 능력 있게 살게 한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기 때문에 멍청하게 막 전도에 미련한 것을 계속 여러분 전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떤 것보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듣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자신의 공의와 또 사랑을 나타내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여러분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죄로부터 완전한 해방 가운데 그럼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죄사함을 통해서 속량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감사하시면서 죄에서 자유 얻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찬양하며 기도하는 은혜의 밤이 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